아버님은 병상에 계시면서 모든 심부름을 저한테 시키셨고 수속, 예약, 수납부터 필요한 것들 가져다 드리는 일 등 저는 그 상황이 모두 떠맡긴다는 느낌 때문에 너무 속상했습니다. 그래서 퇴원한 후 사 시간은 저한테 보상 같은 느낌이었고 결기가 수술 후 바로여서 못 챙겼다며 신랑이 주는 선물 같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있으니 어머님이 큰 소리로 따지면서
넌 내가 한 말이 그렇게 기분 나쁘냐? 난 널 딸이라 생각했고 딸이니 당연히 할 일인데 그게 그렇게 시켜서 기분 나쁘냐?
라고 하셨고 딸 같은 저한테 하시는 막말은 진짜 아들한텐 왜 못하시는지 저도 팔 년 참은 것 한꺼번에 내뱉었습니다. 진짜 딸이라고 생각한 거 맞으신 거냐? 내가 당신 진짜 딸이었으면 그러실 수 있느냐? 며 말하고는 엉엉 울면서 시댁을 빠져나왔습니다. 여기서부턴 시어머니가 섭섭하단 내용입니다.
내가 그렇게 이야기한 것은 잘못되었고 미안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땡땡가 큰 소리치고 나간 것은 많이 서운하니 땡땡이가 먼저 사과하면 나도 그렇게 받아들이고 지내겠다.
이고 저는 그렇게 울부짖으며 이야기하지 않았으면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남편은 이때까지 내가 속상했던 걸 알아주었을까요? 그 전부터 수차례 이야기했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저도 먼저 사과드리기 싫습니다. 그리고 어머님께선
실질적 가장이고 내가 돈을 벌어서 내 입에 들어갈 건 너희에게 주면서까지 너희를 생각했는데 이게 서운하다고 하면 나도 서운하다.
라고 하셨고 제 입장은 경제적으로 도움을 받으면 막대해도 된다는 뜻입니까? 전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꾸 어머님께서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신다고 하며 논지를 흐리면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그 도움 부분은 아래와 같습니다. 저희 에어컨 사주셨습니다. 첫째 출산하고 태열 때문에. 그리고 이사 올 때 삼천만 원 보태주셨습니다. 그런데 제 입장은 어머님 아버님이 주택을 남편 이름으로 구매하셔서 저희 집의 이율은 디딤돌이나 첫주택 대출 같은 저리 대출이 불가능하여 상대적으로 높은 이율로 이자를 내고 있고 대출 금액이 커서 이것만 따져도 매월 납부하는 금액이 달라지며 남편 월급에 비해서 재산이 너무 많이 잡혀 어머님은 목욕탕 세신일을 하시고 거의 현금이라 이걸 남편 통장으로 사용하십니다. 보통 나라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부분은 다 놓칩니다. 그리고 매년 주택세, 자동차세, 환경부담금 등등 자잘한 금액은 저희가 부담합니다. 자꾸 내가 벌어서 너희 다 준다는 식으로 이야기하시는데 시부모님 재산 탐낸 적 없고 그렇게 도움 주시고 함부로 이야기하실 거라면 그냥 전 안 받고 싶고 신용회복에나 신경 쓰시면 좋겠습니다. 아버님 어머님은 벌써 십여 년을 이렇게 생활해 오셔서 불편한 것 또한 못 느끼시고 남편 또한 이 생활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복합적인 것들이 얽혀 있긴 한데 이럴 땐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제가 먼저 사과드려야 하나요?